안녕하세요, 가자캠핑입니다. 저희가 아주 오래간만에 캠핑 트레일러 신제품을 이번에 출시를 했습니다. 자, 이번 트레일러는 지금까지 제작한 트레일러들의 좀 부족했던 부분들을 보완을 해서 제작을 해봤습니다. 뒤편으로는 캠핑 장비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별도로 제작을 했고, 전면부는 캠핑 생활 공간으로 제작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외부부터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트레일러의 제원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트레일러는 볼이 오십 밀리미터 볼을 사용을 했고요. 전기는 유럽식 칠 핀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트레일러의 크기는 폭이 천팔백삼십, 길이가 이천팔백, 높이가 천육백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알루미늄 검은 판넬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옆면에는 캠핑카 문을 설치를 했고요. 뒷면으로는 적재하기 쉽도록 양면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한쪽은 구백짜리 창문이 들어갔고요. 반대쪽으로는 천이백짜리 아주 큰 창문을 기본적으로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트레일러에는 아주 풍부한 옵션을 설치를 해 봤습니다. 자, 우선 전면 수납 박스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역시 뭐 저희가 늘 제작하는 대로 트레일러와 같은 모양의 전면 수납 박스로 제작을 해서 설치를 했습니다. 겉 모양은 뭐 알루미늄 체크판을 일부 사용을 했고요. 뚜껑은 위로 열어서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해봤습니다. 특히 이 전면 수납 박스에는 뭐 겨울철에 경유라든지 이런 냄새나는 물건들을 수납하기 좋도록 그렇게 큼지막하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닝을 삼 미터에 삼 미터짜리 상당히 큰 어닝을 설치를 해서 이렇게 펴봤습니다. 상당히 크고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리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닝 옆을 보시면 상당히 큰 루프 캐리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루프 캐리어는 뭐 커다란 짐이라든지 캠핑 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루프 캐리어로 발을 맬 수 있는 고리까지 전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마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한 그런 제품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루프 캐리어 앞에 맥스팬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맥스팬은 뭐 리모컨으로 간단하게 조작이 가능하고요. 비 오는 날이나 이런 날도 걱정 없이 비셀 염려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맥스팬은 뭐 물론 환기에도 굉장히 유리하지만 조금 더운 날 환풍기 역할도 할 수 있는 그런 역풍과 순풍이 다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외부에 설치되어 있는 간단한 액세서리가 또 있습니다. 진흙이나 모래밭에서 탈출을 할 수 있는 트랙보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구난 장비로 삽도 부착을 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분으로 기름이나 이런 걸 싣고 다닐 수 있는 제리캔을 거치대해서 장착을 해 놨습니다. 우선 뒤편에 수납장부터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수납장은 수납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칸을 나누어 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해 놨습니다. 그래서 캠핑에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짐을 간편하게 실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한번 해 봤습니다. 그리고 밑에 부분에는 배터리가 앞뒤로 하나씩 장착이 돼 있고요. 저 뒷부분에서도 전기를 뭐 배터리 충전을 한다거나 전기를 꽂아서 십이 볼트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잭도 설치를 해 놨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저희가 늘 사용하던 대로 벽면은 인테리어용 낙엽송 합판으로 마감을 했고요. 천정하고 뒷면은 이번에는 편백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목재용 천연 도료로 색을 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검은색이 도는 푸른빛으로 칠을 해서 마감을 했고요. 바닥에는 매트를 하나 설치를 했습니다. 매트리스를 사용을 해도 되지만은 좀 더 편리하게 쓰기 위해서 소파용 매트를 제작을 해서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수납 박스가 또 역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중앙에는 티비를 하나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냉장고도 하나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 작은 냉장고는 여름에는 뭐 실내에서 시원한 음료를 마시거나 겨울 같은 경우에는 따뜻한 음료를 마실 수 있도록 냉온장이 되는 그런 냉장고를 하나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역시 전기 컨트롤 패널은 전면부에 설치를 했습니다. 수납장 밑에는 보시면은 배터리가 들어있는데요. 앞에 뒤에 각각 하나씩 이백팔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를 두 군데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배터리와 이 킬로그램짜리 인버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자레인지와 티비를 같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전자레인지는 실내에는 없고요. 뒤편 장비 수납함에 전자레인지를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매립해서 설치를 해 놨습니다. 그리고 기타 뭐 앞에는 전기 컨트롤 패널에도 상당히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대전류 단자라든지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그리고 각종 스위치 뭐 등등 여러 가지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등도 중앙에 메인 등이 하나 있고 면 발광으로 해서 엘이디 등으로 양쪽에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무드등 겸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면 수납장 옆에 스피커 같이 까만 판에 빨간 온풍구가 있는데요. 저거는 무시동 히터가 작동이 되면 저쪽으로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그런 온풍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혹시 화재가 일어날까봐 강력한 성능의 소화기도 하나 비치를 해뒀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번 신제품 트레일러 설명을 쭉 드렸습니다. 이 트레일러는 기본가가 육백칠십만 원입니다. 뭐 각종 옵션 포함해서 대략 한 천오백만 원 정도 가격이 예상되는데요. 이번에 저희가 신제품 출하 기념으로 해서 노마진 판매를 딱 한 대만 합니다. 그래서 천이백만 원에 이 제품은 판매를 해볼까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 제품 말고도 저희가 뭐 여러 가지 캠핑 트레일러 뿐만이 아니라 창고형도 뭐 여러 가지 종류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트럭 캠퍼도 저희가 많은 주문 제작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이번에 새로 출시한 캠핑 트레일러 설명을 쭉 드렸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